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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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십육 대 심훈상록문화제
사무국장 황규석,
사무차장 김초롱.
집행위원장 최석기입니다.
제사십팔 회 심훈상록문화제는
행복한 상록수라는 슬로건 아래
오늘 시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시월 십구일 일요일까지 이박 삼일간
당진 문예의 전당 일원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심훈상록문화제는 심훈 선생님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문학과 예술 그리고 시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풍성하고 다채로운 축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일깨운 심훈 선생의 뜻을 되새기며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기고 소통할 수 있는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깊어가는 가을 문학의 향기 가득한 당진에서
여러분께 힐링과 감동이 있는 특별한 삼 일을 선물해 드리고자 합니다.
문학과 문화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행복한 가을날 시월
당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